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 서른다섯 번째 시간으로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예수님께서 누룩을 주의하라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종교적인 누룩과 헤롯의 정치적인 누룩을 조심하라 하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떡을 가지고 오지 않았다고 걱정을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이 가르침과 경고에 동문서답하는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서는 계속 데리고 다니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성령이 임할 때라야 깨달아지고 예수님의 질문이 제자들의 답과 같아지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봅니다. 그리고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 우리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지만 예수님하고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사도 바울은 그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사람을 육신으로 알았고 그리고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서 알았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제는 그리스도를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성령을 받으면 그 예수님께서 바로 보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바로 알고, 그리고 나면 그 예수님을 바로 보는 눈뜬 자가 되어서 에바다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그 예수님을 바르게 볼 수 있다 그랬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가셨는데 사람들이 한 사람 데리고 옵니다. 맹인이라 그랬어요. 앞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맹인 손대 주시기를, 만져주시기를, 그래서 고쳐주시기를 바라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데 그냥 거기서 고쳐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십삼 절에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다 그랬어요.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예수님께서 눈에 침을 뱉으시며, 이십삼 절에 그렇게 말해요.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눈에 침을 뱉으시며. 예수님께서 이 눈먼 자를 고치실 때 이런 퍼포먼스를 좀 하셨었어요. 이 요한복음 구 장에서 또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사람을 고치실 때도 예수님께서 예, 침을 뱉어 흙을 이겨가지고 눈에 바르고 실로암 물에 가서 씻으라 그러셨거든요. 이 침을 뱉는다라는 것은 성경에서 어, 어떤 뭐라 그래요? 수치와 모멸감을 뜻하는 단어가 침이기도 하거든요. 우리 한 군데 한번 볼 건데요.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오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켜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여기 보면 예수님이 네, 공회 앞에 서시고 음, 예수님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모욕을 당하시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침을 뱉어요. 그리고 십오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한 장 더 넘기셔서 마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십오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인들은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풀어 절하더라.
예, 여기서도 보면 공회 앞에서 이런 일을 당하셨고, 그리고 <clears throat> 빌라도의 법정에 가셨다가 군인병들에게 예, 이런 조롱과 멸시와 모멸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죠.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당하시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들의 죄 때문이죠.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미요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묵묵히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고난과 멸시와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 소경의 눈에 침을 뱉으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소경의 눈에 침을 뱉으셔서 그를 회복시키시면서 그의 모든 모멸과 멸시와 그 모든 걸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이제 고치시기 위해서 안수하시고 그에게 물어보세요. 무엇이 보이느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십사 절에 대답하기를 사람이 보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보이는데 사람을 어떻게 표현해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보이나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보이기는 보이는데 제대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렴풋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소경이 그렇게 어렴풋하게 보이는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다시 안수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회복이 되는 걸 봐요. 그럼 예수님께서 왜 처음에 침을 뱉어 그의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시고 그를 고치셨는데 한 번에 그가 눈을 완벽하게 뜨지 않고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는 것처럼 제대로 보이지 않는 것처럼 하고 있다가 두 번째 다시 안수하니까 그가 주목하여 보고 모든 것이 밝히 보이는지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그러셨을까요?
아니거든요. 좀 아까 말씀드린 요한복음 구 장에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사람은 예수님께서 진흙, 침을 진흙, 흙에 발라, 침에 뱉어, 흙에 뱉어가지고 진흙 만들어 눈에 바르고 실로암물에 발, 이렇게 씻었을 때 단번에 그냥 회복이 됐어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 나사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고, 열두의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셨고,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실 때는 그냥 안수하시거나 아니면 만지시거나 아니면 만지지도 않고 말씀만 하셔도 그냥 즉시로 회복이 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은 한 번 안수하셨는데 완벽하게 뜨질 않고 두 번째 안수하니까 완벽하게 눈이 떠져요. 이건 주님께서 뭘 보여주시는 건가 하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눈뜬 사람들이 어떻게 회복이 되어져 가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어디서 데리고 나오셨어요? 마을에서 데리고 나오셨어요. 그리고 마을에서 데리고 나오셔서 고치시고 난 후에 어디로 다시는 가지 말라 그러세요? 마을로는 다시 가지 마라. 그건 뭐냐면 네가 소경되었던 맹인이었던 삶에서 다시금 그, 그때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이렇게 두 번이나 안수하여 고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지고 회복이 되어져 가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제자들이 앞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시고 칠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갈릴리 바다 위를 건너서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바다 위를 걸으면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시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표적들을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배 위에서 뭐 했냐면 우리가 떡이 없다 그랬단 말이에요. 분명히 배 안에는 떡 한 개가 있다. 마가는 그렇게 기록했는데 우리는 떡이 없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 그러세요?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멘. 십칠 절엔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며 너희 마음이 둔하냐. 마음이 둔하냐 그러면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분명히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셨습니다. 고기 잡는 제자들을 직접 부르셨고 세리 세관에 앉아있는 제자를 마태를 직접 부르셨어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표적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오 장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육체대로 예수님을, 육신대로 예수님을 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선생님이시고 장차 예루살렘의 왕이 되실 분이고 어떤 대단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다 라고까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는데 그 예수님을 보기는 보는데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첫 번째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첫 번째 안수하셨을 때 그가 눈을 뜨기는 했고 사람이 보이는데 그 형체가 바르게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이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두 번째 안수하였더니 그가 주목하여 모든 것이 밝히 보이는 건 언제예요? 사도행전에 가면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니까 예수님이 밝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밝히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제자들이 모든 것이 완벽해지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셨을 때 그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고, 베드로는 한 번 설교하면 삼천 명이 돌아오고 또 한 번 설교하면 오천 명이 돌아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놀라운 표적들이 나타났는데, 병 고치는 표적도 일어나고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도 일으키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랬는데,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기 전에 욥바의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 보자기에 레위기 십일 장에 부정한 음식들을 가득히 싸가지고 내려놓으시고 먹으라 그러세요. 근데 베드로가 세 번이나 거부하면서 그러죠. 내가 이 부정한 음식을 먹어 나를 부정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속되고 깨끗한 게 뭔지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냥 레위기 십일 장에 기록되어진 그 짐승들을 먹지 않으면 깨끗하고 먹으면 더러워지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봤잖아요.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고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진짜 더럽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방인과 유대인의 경계가 없음을 가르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깨끗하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더러운 것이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고 헬라인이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베드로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난 후에도 여전히 뭐 하지 않아요? 완전히 벗어지지 않은 것들이 여전히 있더라는 거예요. 그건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을 받았어도 여전히 우리 안에 벗어지지 않고 분명하게 보여지지 않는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 것들이 뭐예요? 날마다 벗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안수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이 영적인 허물들이 벗겨짐으로 벗어짐으로 선명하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뭐예요? 분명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 군데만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을 보세요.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고 너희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리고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아져서 그들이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한다고요. 이걸 점점점 신앙생활 하면서 어떻게 돼요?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데까지 충만하게 되고 뭐예요? 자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자라가면서 우리가 믿음이 뭐예요? 자라가고요. 우리가 보여지지 않는 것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도요, 어릴 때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그리고 좀 청년이 돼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장년이 돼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노년이 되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요. 나이대마다 세상에 보여지는 게 달라지고요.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져요. 관점이 달라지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달라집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가면서 우리의 눈은 뭐예요? 점점점 넓어지고 뚜렷해지고 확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수-, 눈이 활-, 확실하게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우리 찾으신 김에 에베소서 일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십팔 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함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기 보면 뭐라 그랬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 그 기업의 풍성함이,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무엇이 열려요? 마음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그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풍성해지고요. 그 나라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점 우리의 눈이 뜨여지고 확실해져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께서 이 맹인되었던 사람을 안수하여 그 눈을 뜨게 하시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눈을 어떻게 하세요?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이 확실하게 떠져가면서 천국 소망이 확실해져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뚜렷하게 보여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받게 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뭔지를 분명하게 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통해서, 뭘 통해서 우리가 눈을 뜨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눈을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우리가 보던 시선이 뚜렷해져 가고 이 땅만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되고 그렇게 영적인 눈이 점점 더 우리 안에서 밝히 떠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우리가 뭐예요? 그 주님을 따르는 길을 분명하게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눈을 뜨게 하신 만큼 주님을 바라보고 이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천국 소망이 더 뚜렷해져 가고 이 땅 가운데서 세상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저 하나님의 나라를 눈뜨게 해주기 위해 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